소통과 혁신으로 더 크고 행복한 마포, 마포구청장 유동균입니다. 오늘 저는 마포의 명소로 절두산 성지와 양화진 외국인 선교사 묘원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절두산 성지는 버들꽃 나루라는 뜻의 예쁜 양화진 이름입니다. 그러나 천팔백팔십육 년 병인박해 발생 후 천주교인들을 이곳으로 끌고 와 목을 잘라 수장했다 하여 절두산이라 불리게 되었다는 슬픈 전설을 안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 후 그들의 순교 정신을 기리고자 이 지역은 절두산 성지로 조성되었습니다. 바로 그 옆에 또 하나의 명소인 양화진 외국인 선교사 묘원은 구한말과 일제강점기에 열악했던 이 땅을 위해 헌신했던 외국인 선교사와 근대사에 의미 있는 족적을 남기신 분들이 잠들어 계신 역사의 현장이기도 합니다. 이렇듯 우리 마포에는 마포만의 역사와 스토리를 담고 있는 숨겨진 명소가 많이 있습니다. 최근에 마포구에서는 이러한 장소들을 묶어 도보 관광 코스인 걷고 싶은 길 십 선을 선정했습니다. 절두산 성지와 양화진 외국인 선교사 묘원, 마포 걷고 싶은 길 십 선을 통해 살아 숨쉬는 마포만의 매력을 직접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하철 오 호선 마포역 일 번 출구에 나와서 토정로를 걷다 보면 곳곳에서 고기 굽는 냄새가 솔솔 풍겨옵니다. 바로 마포 왕갈비와 주물럭으로 소문난 마포 음식문화 거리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여의도가 개발되고 마포대교가 놓이면서 여의도 허허벌판에서 일하던 노동자와 직장인들이 이곳에 고깃집을 찾았고, 그 고깃집은 손님의 다양한 취향을 맞추기 위해 간장, 마늘로 양념한 돼지갈비를 내놓으면서 지금의 독특한 맛을 자랑하는 마포갈비와 주물럭이 탄생했다고 합니다. 참고로 주물럭은 주방기구가 변변치 않던 시절 식사 주문이 들어오면 바가지에 고기를 담아 소금을 넣고 주물러 섞었다는 데서 이름이 유래했다고 합니다. 그 시절 마포갈비와 주물럭은 일터에서 쌓인 피로를 잊게 만든 소울푸드이자 타향살이에 지친 사람들에게 힘을 솟게 하는 특별한 보양식이었습니다. 코로나로 심신이 지친 지금 보양식 마포갈비를 구워서 소주 한 잔 곁들여서 기운을 내시는 것도 어떠실까요?
성공의 비결은 사람마다 다르겠습니다만 저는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자입니다. 누구나 평탄한 삶만 사는 사람은 없고 살다 보면 어려운 일에 부딪히게 마련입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면 슬기롭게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부모님께 효도하고 주위 분들로부터 좋은 평도 받는 그런 것들이 중요합니다. 나 혼자 잘나고 똑똑한 사람보다 주위에서 도와주는 사람이 많아야 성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내 눈앞에 이익만 쫓아가지 마시고 다른 사람을 많이 돕고 베풀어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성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